GTA5 9월 4주차 주간 업데이트. 이번 주 로그인 보상 알파인 모자, 골드 피스와서 반바지, 빨간색, 검은색 피스와서 티셔츠 10월 9일까지, 에버더 타이탄 250D 피스와서 상징 10월 9일까지. 그리고 이번 주는 제랄드의 마지막 한탕이 달러 RP가 2배, 제랄드의 cash를 수집하고 모든 제랄드의 마지막 한탕 임무를 완료하면 72시간 내에 50만 달러를 받을 수 있습니다. ATT16 공습, 특수 차량 레이스, 커뮤니티 전투 시리즈, 제랄드의 cash가 달러 RP가 2배. 다음에는 할인 소식 말씀드릴게요. 오버플로드 스즈메 20% 할인, 오버플로드 엔터티 XXR, 바피드 GB200, 엠페러 ETR1, 트루패드 G타입, 바피드 파이어볼트 ASP, 브라바도 한링 헬파이어, 저코니엄 저니2, D클래스 드라우그러, 베네팩터 포탐 리무진, 여기 있는 것들이 30% 할인, 에버하드 타이탄 250D 25% 할인, 무기밴에서 엘스트리 컬러 소총 50% 할인, GTA 프로스 멤버분들은 프리시전 라이플이 40% 할인, 야구방망이 stun gun 무료. 주간 도전 제랄드의 마지막 한탕 임무를 3번 완료하고 10만 달러를 받으세요. 이번 주 패치한 강도 작업은 갱 강도 작업에 이누스 파라곤 R, 화물선 강도 작업에 바피드 도미네이터 GT, 맥토니 강도 작업에 바피드 클리크. 이번 주 FIB 최우선 파일은 블랙박스 파일, 카지노 럭키윌 경품 이동선은 쉐발 타이판, LS 자동차 모임 경품 이동선은 우베르박트 리볼터. 이 차량은 LS 모임 시리즈에서 4일 연속 4위 안에 드시면 얻을 수가 있습니다. 프리미엄 테스트 차량은 임폰테 아비터 GT, LS 자동차 모임 테스트 차량은 BF 비프타, 듀바치 JB700, 그로티 카보니자르, 프리미엄 디럭스 모터스포츠, 람파다 TB첼리 GT, 브라바도 벌리어러, 오버플로드 엔터티 XF, 캐런 190Z, 인베테로 코케, 럭셔리 오토샵은 오버플로드 스즈메, 신규 상징, D클래스 임펠러 LX. 이번 주 HSW 타임 트라이얼은 동부 바이드부터 베스푸치 해변까지, 프리미엄 레이스는 예술에서 예술로, 타임 트라이얼은 갈릴레오 파크. 감사합니다.